타이어 경고등의 경우 타이어 공기압 저하로 인해 점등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타이어 경고등에 점등이 되고 각 4개의 타이어 압력이 수치로 나타납니다. 이때 각 타이어의 압력값 차이가 5에서 10kPa 정도이면 오차범위 내에 있어 타이어 펑크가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. 하지만 차이값이 10에서 25kPa 정도 되는 타이어가 하나라도 있으면 즉시 가까운 메르세데스-벤츠 수리센터나 타이어 수리점으로 방문하거나 긴급 출동 서비스를 불러야 합니다. 4개의 타이어 중 하나라도 나머지와 30kPa 이상 압력 차이가 나면 이때는 즉시 주행을 멈추고 정차된 차량의 타이어를 육안으로 확인한 후 긴급 출동 서비스 또는 보험사의 출동 서비스를 요청해야 합니다. 수치 차이가 30 이상인 경우는 타이어 펑크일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. 타이어 경고등을 방치하면 자칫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 깊은 확인과 즉각적인 대처가 필요합니다. 이상 타이어 경고등 점등 시 필요한 대처 방법에 대한 안내였습니다. 더욱 자세한 문의사항은 메르세데스-벤츠 공식 딜러사인 스타자동차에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